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이번 영상은 제가 이번 겨울에 구매한 옷들 겨울 옷 하울 영상을 좀 넘겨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입어보면서 좀 자세하게 보여드려 볼게요 어, 이번 겨울에는 니트 위주로 되게 많이 구매를 했는데 특히나 좀 반짝반짝 거리는 요런 스팽글 같은 느낌의 니트를 좀 구매를 해봤어요 요게 털실 자체가 반짝이는 털실 소재여가지고 약간 헤어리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드는 니트인데 이렇게 올블랙으로 지금 다 맞췄거든요. 올블랙으로 다 맞췄는데 이렇게 니트 하나로 포인트를 주면 좀 뭔가 멋스러운 느낌이 되게 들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니트가 짧지도 않고 또 너무 길지도 않아요. 그리고 또 밑에는 이렇게 또 잡아주는 니트여가지고 이렇게 또 접어서 입으면 치마랑 같이 매치했을 때좀더 예쁘게 연출이 돼서 좋았고요. 그다음에 블랙 진이라든지 블랙 반바지, 뭐 가죽이라든지 이런 거에 매치를 했을 때 너무 예뻐서 이렇게 제가 입어봤습니다. 요즘에 또 스팽클 원단이 또 핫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스팽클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또 이렇게 매치를 해서 이런 니트로 구매를 해서 매치를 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옷은 쿨톤의 스트라이프 니트를 입어봤고요. 약간 살짝 크롭되는 니트예요. 이렇게 좀 헤어리한 느낌이 있어서 약간 따뜻한 느낌이지만 좀 가벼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데일리 니트예요. 이게 좀 쿨톤 느낌이라 흰색 바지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약간 아이보리 핏의 어, 하이를 입어주면 되게 매칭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하이 같은 경우에는 코듀로이 소재의 부츠컷 바지로 매칭을 해봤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붙지도 않고 약간 일자 핀 느낌의 부츠컷 바지라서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바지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진짜 잘 샀다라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일단 바지가 약간 스판덱스의 소재여가지고 점심 먹고 저녁 먹을 때 아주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심지어 꺾이는 느낌이 들지 않아가지고 요거 너무 편하게 데일리로 잘 입고 있습니다. 포켓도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엉덩이 부분도 되게 밋밋하지 않게 표현이 돼요. 네 이번에 옷은 이거는 제가 홍대에서 어, 빈티지 샵에서 구매한 니트예요. 35,000원인가 38,000원에 구매한 니트인데 아주 요거 빈티지스러우면서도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 가지고 요 구매해서 요즘에 잘 입고 다닙니다. 그래서 요런 모양의 니트 찾으시는 분들 빈티지 샵에서 구매하시면 아주 싸고 퀄리티 괜찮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빈티지라는 게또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빈티지 샵을 노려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블루 컬러의 빈티지한 느낌의 오버핏 니트를 입어봤고요. 그 다음에 치마 같은 경우에는 가죽 치마예요. 그래서 요즘 플레어 스타일의 가죽 치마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래서 집에 있는 가죽 치마 일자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플레어 스케트로 같이 매칭을 해주고 저는 삭스를 니삭스를 조금 내려가지고 매칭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신발도 같이 매치를 해봤습니다. 이런 꼭 니삭스가 아니어도 부츠로 같이 매치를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니삭스의 블랙 운동화로 또 매치를 해주셔도 되니까 좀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번에는 제가 언더스탠딩에서 구매한 바지하고 골지, 리트, 목티인데 사실 저는 언더스탠딩에서 요 부츠컷 바지를 구매를 했고요 일단 원단 자체가 엄청 도톰해 가지고 약간 이 핏이 딱 살아 있어요 입었을 때도 그리고 겨울에도 입기 좋은 부츠컷 슬랙스 같은 느낌의 바지여 가지고 너무 예쁘게 잘 입고 있고요 핏도 부츠컷 자체가 일단 힙해서 제가 언더스탠딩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요 부츠컷 바지를 자주 입고요. 심지어 이 포켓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요거 저는 뒷부분 꼭 항상 많이 보는데 요 포켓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앉았다 일어났다 이렇게할 때도 불편하지 않아서 되게 좋았어요. 위에 요거는 제가 30만원 이상 구매 시 사은품으로 받았던 골지 니트 목티인데 부들부들하고 얇은데도 엄청 따뜻해요. 그래가지고 되게 자주 입게 되더라고요. 피부 같은 문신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매일 입는 템 아닙니까? 그래서 요거는 제가 사은품을 받아서 정말 잘 입고 다녀요. 언더스탠딩에서 이 더플 코트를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진짜 여자 버전이 있고 남자 버전이 있는데 저는 여자 5만원으로 해서 구매를 했고요. 저는 사실 매장에 가가지고 직접 입어, 입어보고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언더스탠딩의 더플 코트를 선택한 이유 이런 디테일이 너무 고급지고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심지어 되게 약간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그팔 부분을 보면은 살짝 팔 부분을 보면 이런 라인이 있죠. 이런 디테일이 살아있어가지고 고급진 느낌이 정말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진짜 잘 샀다라는 생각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플코트 고민하시는 분들, 언더스탠딩 사이트나 매장 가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더플코트 길이가 너무 길지도 않고 또 너무 짧지도 않아서 저는 요거 좋았어요. 제 키가 160인데, 160이신 분들은 이걸로 구매하시면 될것 같고요. 저보다 키 크신 분들, 조금 긴 기장을 원한다 그러면은, 어, 유니섹스 느낌으로 남자 버전이 있거든요? 남자 버전으로 구매를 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제가 구매한 거는 골지 하늘색 니트 목티인데 요거는 기본으로 청바지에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브라운 계열의 뭐 팬츠나 이런 치마 바지. 이런 걸 입어도 되고 브라운 계열과 청바지, 흰 바지 뭐 다양하게 입을 수 있고 진짜 어디에도 다잘 어울리는 컬러라서 제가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이게 소재가 엄청 도톰해요. 그리고 탄 그리고 까칠거리지도 않고 부들부들거려가지고 요거는 진짜 컬러감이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은근히 데일리로 입을 수 있다는 점이 있어서 제가 요거로 구매를 해봤고요. 바지 같은 경우에는 요게 치마 같지만 보면은 뒤에 바지예요. 특히나 뒤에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전 사이즈 가능하다는 거 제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 구매를 했거든요. 진짜 은근히 이게 하늘색, 하얀, 하늘색, 아이보리, 블랙에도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이게 은근히 매칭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특히나 요즘에 또 요런 포켓 포인트 들어간 치마나 어, 카고 팬츠 이런게좀 핫하잖아요? 기본템이지만 기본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을 수 있고 여기에서 저는 더 포인트를 줬던 거는 바이커 부츠. 바이커 부츠는 제가 요거 구매를 했는데 요즘에 또 바이커 부츠가 또 핫하잖아요? 요렇게 매치를 해주니까 여성스러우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을 줘서 저는 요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거 신발 은근히 잘 신고 다닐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 많이 했는데 은근히 바지에도 잘 어울리고요. 트레이닝복 바지에도 입을 수 있고 되게 오버핏한 바지를 여기 안에다 넣고 입으니까 패셔너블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그런데다가 심지어 그냥 부츠컷 바지에 그냥 편안하게 구두처럼 신어줘도 되게 데일리로 신을 수 있는 템인데다가 이게 또 계속 쭉 이어갈 바이크 부츠라서 내년에도 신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 요거는 구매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 바로 요거거든요? 패딩인데 제가 이거 거의 한달 기다려서 받은 제품이에요. 구매했는데 이게 가격 대비 진짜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거 29cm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스트링도 있어서 스타일링을 다양하게 할수 있어서 되게 좋고요. 심지어 요즘에 패딩이 약간 이런 코팅된 느낌으로 되게 많이 출시가 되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런 실버 타입으로 되어 있는 컬러는 진짜 어떤 옷에서도 되게 다잘 어울리는 컬러이다 보니까 이런 크롭식의 패딩을 구매를 해봤어요. 저 요즘에 이거 되게 잘 입고 다닙니다. 사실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았었는데, 먼저 영상으로 담아봤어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니트들, 그 다음에 기존에 가지고 계신 옷들, 비슷한 옷들이 있다면 같이 이렇게 매칭을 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뮬리뮬리 김뮬리였습니다. 안녕. 빠이.